맹꽁, 맹꽁이 가대, 맹꽁이 가대는 어두 많아.
무엇이 많을까?
우대 가다다. 우대 가다들 건다.
이거?
이, 응.
이거?
우대 키가 어디다?
여기!
키도 돼. 돌이 무겁다.
아, 무겁구나.
푸달, 푸달 잡혀다.
오,
개미가 푸달 타고 있죠?
오, 그렇네. 하늘을 훨훨 날고 있어, 친구들이.
응. 새 아이가 뚝 떨어졌네.
떨어졌네.
다시 새 아이 가네. 아이, 누구다? 해봐야지. 땡땡. 해봐 어디 있을까?
햇볕은, 여기?
이,
아, 찾았다.
맞다. 어두다.
어둡네.
매일 어둘까?
밤이 왔어.
아, 그래요.
<laughs>
머리가 길다.
길다.
머리가 짧다.
짧다.
구두가 다네. 어?
응? 다르네?
다르네.
오, 다르다.
바꿔지네.
오.
너무 있다네.
<laughs>
우와, 멋지다. 가부지가 이다.
느리다. 엉금엉금.
많아. 빨다.
빠르다.
오, 빠르다. 거북이가 어떻게 빨라진 거지?
여장이고 시내 여자 시대지 타요.
음,
어제 시대지 타요. 빨다 이거야.
오, 그렇게 돼서 빨라졌구나.
다시 처음부터 지어줄게.
응?